네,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삼십 장 팔 절로 구 절입니다. 예레미야서 삼십 장 팔 절로 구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제 계속해서 예레미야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지금 받고 있지요. 그런데 지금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으로 엄청난 어, 위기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 삶의 위기를 앞에 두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죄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한 대가로서 이제 바벨론을 통해서 유다를 징계하시겠다고 하는 그 작정된, 확정된 뜻을 계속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그 메시지를 계속 어, 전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이 어, 이 재앙의 이 메시지를 계속 전하시는 것은 이십구 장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워해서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멸망시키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백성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기를 원하시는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고자 계속해서 그 메시지를 보내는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눈이 어두워져 있습니다. 귀가 막혀 있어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지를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 결국은 이 백성들은 죄 가운데서 어, 환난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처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어둠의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가 열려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내 뜻, 내 계획들을 어, 내려놓고 어, 백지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고 계시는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뜻하고 계시는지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이 메시지는 단순히 예레미야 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메시지뿐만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 그 일에 대한 최종적인 메시지가 이곳에 담겨져 있어요. 우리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성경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이제 오늘 이 시대에 고통받는 자기 백성들을 위하여 최후의 심판을 예비하고 계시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메시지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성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예레미야의 그 말씀을 통해서 누구를 보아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멸망은, 이 심판은 결국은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모든 인생들에 대한 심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모든 인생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이 은혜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비록 그들 스스로는 구원함에 이를 수 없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 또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한 그 지극한 사랑으로 이 백성들을 다시 구원해 내시겠다고 하는 그 소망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뭐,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그 소망의 메시지가 오늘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서 두려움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겠지만 또 여러 가지 삶의 문제들, 내가 해결해야 될 문제들, 또 그렇게 됐으면 조, 좋은데 내 힘으로는 안 되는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그런 두려움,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겠다고 하는, 마침내 깊은 수렁에서 건져주시고 어둠을 거두어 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상처를 치유해 주시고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께서 앞으로 하시겠다고 하는 그러한 확고한 하나님의 의지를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겁니다.
결론은 이것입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게 될 거라고 하는 하나님에 의해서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그 일을 이루실 것인가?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 말씀인 거예요. 팔 절과 구 절에 보시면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이 곧 무엇을 의미하죠? 쪽 우리 현대 일상에 쫓기는 우리 사람들에게 쫓긴다는 얘기는 뭐죠? 세상을, 이방을 섬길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연약한 우리들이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이제는 세상에 쫓기는 삶이 아니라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예레미야 시대 때 다윗이 있었나요? 없었죠. 누구를 얘기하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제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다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만 섬기게 하겠다는 겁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메시지는 우리에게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오늘 복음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내가 어떠한 처지에 있든지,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문제 가운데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옷자락 붙잡는 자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심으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이 복음의 메시지를 오늘 이제 대강절을 앞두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소망 가운데 오늘 하루도 힘든 일이 있고 낙심할 만한 일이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 문제에 매여 있지 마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